여야 간 협상도 원만하지 않는 상황이고요. 또 필리핀 특사로 자리를 비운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다음 달 1일에 귀국을 합니다. 민주당에서는 7월 임시국회를 소집하고 의장 선출 또 원구성에 나서겠다는 입장인데요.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원내수석 부대표 전화 연결해서 국회 운영 전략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진성준입니다.
네, 자 의원님. 자, 일단 여야 간의 합의 과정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지가 궁금한데요. 민주당은 법사위원장 넘겨주겠다. 또 이 검경수사법 조정 법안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지금 권한쟁의 했던 거 좀 취하해달라 이렇게 거절을 했었는데 이후에 좀 더 진전된 상황 그런 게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 전혀 없습니까?
국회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국회를 떠나서 외국에 나가 있는 상태인데 협상이 진행될 수가 없겠지요.
예.
협상이 진행되지 있지 않습니다.
혹시 뭐 문자 메시지나 온라인 이런 것도 전혀 없이 전혀 연결 아니면 전혀 얘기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송언석 원내 부대표도 있잖아요. 얘기 전혀 안 됩니까?
네, 뭐 전권을 넘기고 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수석 부대표 간 접촉도 없는 상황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의 출국 관련해서 지금 출국 전에 타결 가능성이 없으니까 만남 자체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출국을 했거든요. 이 부분에서 할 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협상 대표가 할 소리는 아니죠. 과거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가 대통령의 외교특사로 임명되어 가지고 외국에 파견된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아,
더구나 후반기 국회가 한 달째 문을 못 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협상의 교착 상태를 풀어서 국회를 정상화시킬 책임이 있는 당사자 아닙니까?
음,
그런 분이 국회를 버리고 협상을 걷어차고 떠나버리는 게 과연 온당합니까?
음,
저는 권성동 원내대표를 대통령 외교특사로 임명한 것 자체가 부적절하고 또 권성동 원내대표의 출국은 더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좀 말씀을 하셨지만 원내대표를 이렇게 특사로 보낸 경우가 없었죠, 결국은?
네, 없었던 것으로 저는 압니다.
뭐 그냥 뭐 국회의원이나 뭐 이런 분들을 보낼 수는 있겠지만 당의 원내 전략을 짜고 있는 원내대표를 보내는 경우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더 지금 불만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그냥 독자적으로 원구성에 나서겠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의장도 같이 이제 선출을 하는 겁니까? 21대 국회 전반기 상황이 반복되는 게 아닌가 우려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리 국회법은 전반기 국회의장의 임기가 만료되기 5일 전에 후반기 의장을 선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법상으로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전반기 국회의장의 임기 만료일이 5월 29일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이 국회법대로라고 하면 5월 24일에는 후반기 국회의장을 선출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5월 30일부터는 후반기 국회 문을 열었어야 하죠.
그렇죠. 예.
그런데 아시다시피 한 달이 넘도록 국회 공백 상태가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더 이상 이런 공백 상태를 방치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그래서 7월 1일 임시국회 집회일에 국회의장단을 선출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인 상임위원장 배분과 같은 국회 정상화를 위한 협상은 계속 진행해 나가겠다는 것이 저희들 방침입니다.
이 지금 임시국회 소집이 되면 정의당이나 뭐 기본소득당 또 시대전환 무소속 의원들은 어떻게 참석을 하는 겁니까?
예, 그분들 다 접촉은 못 해봤습니다만, 뭐 모든 정당과 국회의원들이 국회가 하루라도 빨리 정상화되기를 희망하고 계십니다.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참석하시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원구성이라고 이제 일단 민주당에서 말씀을 하긴 했지만 또 일부 언론에서는 독주, 독단, 독재, 독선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없습니까?
언론의 표현이라기보다 국민의힘의 일방적인 주장 아닙니까?
네.
협상 초기부터 국민의힘은 국회를 정상화하겠다. 또 그런 과정에서 여야 간의 어떤 무너져버린 신뢰 관계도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상대 정당의 원내대표가 국회 정상화를 위한 협상을 거부하고 출국해 버리지 않았습니까? 저희 민주당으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뭐 독단이니 독선이니 뭐 독준이 하는 말씀은 오히려 국민의힘에 돌려드려야 될 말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21대 이제 하반기 국회 가장 직면한 가장 급한 사안, 뭐 아무래도 민생, 특히 물가 대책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고유가 또 고물가, 그야말로 유가 폭탄이다, 물가 폭탄이다라고 할 만큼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거기에 고금리, 고환율도 국제적인 상황에서 불가피한 측면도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경제와 민생에 큰 부담이 되고 있는 게 현실이죠.
네. 예.
그런데 이에 대한 대책을 시급하게 강구하고 추진해야 될 정부가 사실상 대책이 없다 이러면서 손을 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대통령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사실상 대책이 없다. 국회라도 이런 민생의 어려움을 돌보기 위한 대책을 적극적으로 마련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정부 여당 물가 안정 대책 몇 가지를 내놓긴 했는데, 뭐 법인세 인하라든지 종부세, 유류세 인하 등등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글쎄, 법인세 인하가 물가를 잡는 효과가 있습니까?
아, 글쎄요.
원래 정부도 그게 물가 대책의 일환으로 제출된 게 아니라 기업의 투자를 유도하기 위해서 법인세를 인하해주겠다 이런 거 아니었습니까?
예. 아,
그러니까 물가 대책과는 무관한 것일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경제학자들은 또 실물 경제를 담당하시는 전문가들도 법인세 인하를 가지고 투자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
그렇죠. 예. 음, 음,
과거에도 왕왕 그렇게 해왔는데 대표적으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랬죠.
네. 네.
그래서 법인세를 크게 인하해줬는데 투자 효과는 없었다는 거예요.
음,
또 설사 있다 하더라도 아주 일부 대기업에 국한된 것이라는 겁니다.
네.
종부세 인하도 마찬가지죠.
네.
말 그대로 종부세라고 하는 것이 2% 이내에 그야말로 극소수의 부동산 각부 부자들에게 부과되는 것인데 그거 인하해 주는 것이 물가 대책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부자들, 예. 예. 음,
제가 보도를 보니까 독일은 한 달에 10,000원짜리 대중교통 탑승권을 구입하면 한 달 동안 무제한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네. 아,
이게 그야말로 고물가, 고유가에 따른 부담을 완화시키는과 동시에 기름도 절약하고 또 교통체증도 완화시킬 수 있는 일석삼조의 정책을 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어허.
우리 국회가 또 우리 정부가 이런 정책들 마련해서 내놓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네.
또 이렇게 물가가 급등하는 데 반해서 임금이 따라오르지 않으면 사실상 소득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실질 임금이 감소되고 있는 건데 저는 EITC 제도, 근로장려세제 같은 것을 더 확대해서 소득을 보전하는 조치를 즉각 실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하. 음,
이런 피부에 와 닿는 물가 대책 또 민생 지원 대책을 강구해야 되는데 정부가 사실상 대책이 없다 이렇게 손 놓고 있고 또 국회는 문을 닫고 있고 정말로 답답하죠.
네. 음흠. 네. 자, 그러면 뭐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 아직까지는 뭐 구체화된 것도 아닙니다. 국회가 열려야지 그런 게 논의가 되고 구체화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추경호 부총리가 얘기한 과도한 임금 인상 좀 자제해달라, 고물가 때문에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이 부분도 좀 논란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가 폭탄으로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이 크게 감소했어요.
예. 그렇죠.
그렇지 않아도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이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가가 일시에 급등하게 되면 당연히 들어가는 돈이 많으니까 소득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정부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경제부총리가 물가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또 이 물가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서민들과 대다수 국민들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를 궁리해야 되는데 임금 인상을 자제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엉뚱한 처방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지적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결국 이 좀 부자들을 위한 거고 서민이나 일반 국민들을 위한 정책은 아니다 이렇게 짚어주시는 것 같은데, 민주당의 민생대책 기구들은 좀 많잖아요. 뭐 을지로위원회, 또 민생우선 실천단 이런 기구들을 통해서 좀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 한계가 있지요. 하지만 그렇게라도 민생 현장에 들어가서 국민의 어려움 또 고통들을 살피고 그런 데서 나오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처방들을 모아서 국회가 열리는 대로 입법도 하고 또 정부의 대책도 촉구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국회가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상임위원회 활동 등을 통해서 그런 민생을 지원하기 위한 대책들을 모색하겠습니다만 국회가 문을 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민생을 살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그나마 이렇게라도 해줘서 고맙다, 반갑다 하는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민주당 국회의원 전원이 민생우선 실천단, 경제위기 대응 특별위원회, 또 을지로위원회 뭐 이런 데에 다 망라되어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데 비정상적인 국회 상황에서 불가피한 활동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죠? 아, 아, 아하. 자, 국회 관련해서는 또 인사청문회도 있어요. 지금 재송부 요청을 했는 상황인데 이 청문회 열리지 못한 상황에서 혹시라도 교육부 총리라든지 보건복지부 장관이라든지 합참의장 임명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임시회의가 열려가지고 소집이 되면 청문회 계획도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29일을 넘기면 법적으로는 대통령이 임명할 수가 있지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뭐 교육부 장관 후보자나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의 심각한 흠결이 그간의 과정에서 다 드러났어요. 심지어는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입니까? 김승희 후보자의 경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식으로 대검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분을 그냥 임명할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그래서 국회의장이 선출이 되면 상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원래는 뭐 교육부총리의 경우에는 교육위원회에서, 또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보건복지위원회, 합참의장은 국방위원회에서 각각 인사청문회를 진행해야 하지만, 그렇게 상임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인사청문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예. 아, 인사특문 특위. 예.
예, 급한 청문회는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국회의장 선출되고 나면 이렇게 상임위원회 원구성 협상에 또 들어가야 되겠지만 당장 타결이 안 된다면 이렇게 인사청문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인사청문회를 진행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여당과 협상할 생각입니다.
예. 네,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서해 피격 공무원 사건을 보면 국민의힘이 지금 통일부, 외교부 찾으면서 지금 진상규명을 외치고 있거든요. 어제 하태경 단장, 하태경 의원이 외교부 가서 피격 사건 관련해서 외교부가 거의 왕따를 당했다, 이런 발언을 했더라고요. 이런 발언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laughs> 글쎄요, 어떤 근거에서 그런 말씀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서해에서 공무원이 실종되고 또 나중에 결국 피살된 채 피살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난 데는 하루 이틀 사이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 사이에 그 관계 당국들이 긴밀하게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겠습니다만, 외교부가 거기에 그 긴급한 상황에서 뭐 어떻게 왕따를 당했다고 하는 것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주장이 조금 절제되거나 또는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채 좀 무분별하게 과도하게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서해 피격 사건에 대해서 그 유족들은 강하게 의혹들을 제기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유족의 입장에 일단 공감한다면 집권 여당인 만큼 정부에 촉구해서 당시의 사건 관련 정보나 자료를 면밀하게 조사하고 확인해서 입장을 내놓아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런 사전 조사나 확인 없이 그냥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당에도 그와 관련된 대책 TF가 구성되어 있습니다만, 그 김병주 단장의 발표에 따르면은 이른바 해경과 국방부가 정권이 바뀐 뒤에 뭐 월북으로 판단할 근거가 없었다, 이런 입장을 내놓았는데, 이런 발표에 윤석열 정부의 국가안보실이 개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정치적인 기획과 뭐 이런 게 있지 않는가 하는 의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우선 무슨 의혹을 막 제기하기에 앞서서 자료를 가지고 있고 정보를 갖고 있는 건 정부니까 정부가 먼저 면밀하게 사전 조사와 확인을 한 후에 의문이 제기되면 그래도 남는 의혹이 있다면 함께 공동으로 조사를 하자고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또 하나 짚어볼 게 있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 인사권이 한동훈 장관한테 쏠린 상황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인사정보관리단도 있고요. 또 최근에 뭐 총장의 공백 상태를 이용해서 지금 대규모 인사를 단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앞으로 뭐 인사정보관리단을 통해서 모든 인사 검증을 또 할 것 같은데, 민주당에서 이거를 좀 문제의식을 갖고 바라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나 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입만 열면 강조하는 것이 법치주의 확립이에요.
예.
근데 이분들이 과연 법에 따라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선 법무부 산하의 인사정보관리단이 설치된 것이 정부의 인사검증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라고 하는 점은 인정하겠는데, 그렇다면 법무부가 인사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우선 정부조직법을 개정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네. 법을 바꾸고 해야 되는데, 예.
그런데 정부조직법상의 법무부의 업무와 기능에는 인사 관련 업무 기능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법무부에다가 시행령을 개정해서 법무부에 인사정보관리단을 설치해가지고 인사검증을 하겠다.
음,
이게 법치주의입니까, 이게?
음, 음,
위법한 행위죠. 법부터 개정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음.
그리고 검찰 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검찰을 인사를 할 때에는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서 법무부 장관이 하도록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검찰총장이 계속 공백 상태 아닙니까?
예.
그러니 법에 의거하려면 검찰총장 임명 절차부터 서두르는 것이 순서겠지요.
네.
그런데 검찰총장은 공석으로 놔둔 채 법무부 장관이 검찰 차장하고 상의해가지고 인사를 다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것도 필수적인 뭐 고위직 몇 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그냥 검찰총장을 비워둔 채 대규모 인사를 수백 명씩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이게 법치주의인가?
음.
그래서 우리 국민들 절대 다수가 이 검찰 공화국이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과 우려를 쏟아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다 돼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좀 당내 상황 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전당대회 앞두고 후보들이 정리가 되고 있어요. 전해철, 홍영표 의원은 불출마 선언을 했고 이재명 의원 불출마 요구도 했는데 뭐 출마하면 당이 깨진다 이런 얘기도 있고 어째 분당 가능성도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그 뭐 과도한 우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당대회 과정에서 뭐 경쟁이 펼쳐지는 거야 뭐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불가피한 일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물론 이런 경쟁이 너무 극단으로 흘러가면 안 되겠습니다만, 이재명 의원이 출마하면 당이 깨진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것은 이것은 이재명 의원의 출마를 막기 위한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네.
국회 민주당의 구성원이면 누구나 다 당직에 도전할 수 있고 그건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것 때문에 당이 깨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과도한 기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자, 이른 아침 시간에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성준 더불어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와 함께했습니다.